이 문제 정말 C인가 한번 봅시다. x가 영부터 파이까지 해서 정의되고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 제로일 땐 일이고 머시기 머시기 머시기를 만족시킨다. 잘 봐라. 에프엑스가 x가 a에서 극대값 b를 가질 때 내가 얘를 읽으면서 지금 조건 준 거잖아. 이 조건에서 뭐가 두 가지 사실이 튀어나옵니다. 첫 번째, a에서 b를 가진다는 사실 자체로 에프에이가 b라는 게 일단 바로 보여야 돼요. 아, 그쵸? 그리고 또 이때가 극대라며. 이때가 극대라며. 그러면 미분된 값이 얼마일 수밖에? 제로일 수밖에. 이 두 개의 정보가 들어있는 거예요. 이걸 포착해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럼 이걸 포착해냈으면 뭐래? 어, 에프 제로는 일이고, 뭐 이것도 적어놓자. 에프 제로는 일이란다. 어, 일이고, 그리고 저놈의 식이 지금 주어져 있죠. 그럼 에프엑스가 저놈에서 극대값을 가질 때라고 돼 있는데, 자, 이렇게 중요한 얘기가 있을 줄이야. 얘들아, 니들 이거 보면은 뭐가 보이니? 아무 생각 없니? 그냥 복잡해. 이 생각만 들어요? 뭐 보여? 정인이 뭐 보여? 그럼 그냥 복잡해도 아니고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? 얘들아, 우리는 적분을 공부할 때 항상 뭔가를 지금 내가 얘를 적분을 하면 뭐가 될지를 내가 생각할 때, 아니 그걸, 그걸 떠올리기 전에 이게 이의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잖아? 얘를 미분하면 참 우연찮게도 얘가 등장하네? 가 느껴지면 좋겠는데? 돼? 얘를 미분하면 정말 우연찮게도 얘가 등장하네? 예요. 맞아요? 사실은 출제자가 이 냄새를 폴폴 풍기고 있는 거야. 근데 대부분 이걸 만약에 내가 이걸 놓쳤어. 이 문제 절대 못 풀어요. 그쵸? 여기서 그 냄새를 내가 못 맡았어? 못 풀어 절대. 알겠습니까? 그럼 나는 얘를 양변을 적분하면 좌변이 얘가 뜬다 이거예요. 그쵸? 우변은 저거 적분하면 뭐 돼요? 코사인 적분하면 뭔데? 사인이에요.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예요. 플러스 적분상수 c예요. 근데 문제에서 제로 두면 일이라며. 제로 두면 이거 제로 제로인데 그럼 c가 일이네. 아이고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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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자, 어 미안해. 제로 두면 일이죠. 제로를 <laughs> 여기다 넣어야 되지. 그쵸? 어 그러면 이에 그러면은 에프 일이 지금 아, 에프 제로가 일이니까 이거 이죠. 맞니?
얘 적분하고 적분상수 c니까 일단 c를 구해야 되겠지? 제로가 일이니까 제로 넣으면은 그러네. 자, 이 식에다 그대로 f에다 제로를 집어넣습니다. 그럼 뭐가 돼요? 그럼 이에 일 승 돼요. 얘는 제로, 제로, c가 돼요. 그냥 c가 그냥 그대로 이죠? C를 구했죠? 맞아요. 여기까지 됐어요. 그럼 그 다음 뭐 하나요? 에프에이랑 지금 요 두 놈을 내가 집어넣을 건데 얘를 먼저 넣어봅시다. 얘를 넣어보면 얘를 어디 넣어볼까? 요 밑에 식에 넣어봐. A를 요 밑에 식에 집어넣어보세요. 그러면 이에 에프에이가 얼마라고? B라고. 이에 B승 나오죠? 그지? 얘는 사인에 사인 A에 플러스 이분의 일 A에 플러스 이라는 이런 식이 등장을 하지? 맞니? 그리고 저 위에 놈의 식에다가 영, 영을 집어넣어봐. 에프 제로, F prime 제로는 모르겠는데. 이렇게 식이 지저분하게 나오지? 내가 얘를 써먹었고 이제 얘를 저 위에 식에 넣어볼게요. 그쵸? 그럼 저 위에 식에 넣어보면 F prime의 A, 얘 이의 F 지금 A인데 얘가 지금 A를 넣으니까 코사인, 코사인 A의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식이 등장하죠? 근데 F prime A가 지금 제로니까 얘가 그냥 통째로 날아가죠? 돼요? 그럼 코사인 A가, 코사인 A가 요 놈이 그럼 제로겠네? 맞습니까? 그러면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가 되죠? 돼요? 내가 지금 이거 그냥 두 개 비판 없이 집어넣은 거 아니야? 저 두 개의 식에다가. 그렇죠? 그럼 이런 식이 나왔으면 얘들아, 언제 A가 코사인이 그럼 몇 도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옵니까? 저 범위 내에서 삼분의 이 파이예요. 백이십 도일 때야. 그, 야, 느껴져 이거? 어? 삼각함수 또 복습해야 돼? 요렇게 있을 때 요 백이십 도가 그리, 그림이 그려지면 내 삼각형 어떻게 그려요? 요렇게 그림을 그리죠? 코사인은 요것분의 요걸로 계산하죠? 그지? 근데 얼싸니까 여기 코사인이 음수값이고 이거 이분의 일이죠? 맞아요? 그래서 백이십 도일 때인 거예요. 따라서 요 A 값이 나온 거죠. A 값은 얼마예요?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온 겁니다. 됩니까? 돼요? 어, 그러면 내가 여기다 A 값을 삼분의 이 파이 집어넣으면 되겠죠? 그지? 그럼 여기도 사인 삼분의 이 파이를 또 구하면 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얼마입니까? 이분의 루트 삼이죠? 어, 그렇게 해서 집어넣으세요. 다 집어넣어가지고 그럼 이의 비승이 등장을 하죠? 그리고 A 값도 나왔죠? 다 집어쳐넣으세요. 다 짬뽕을 만들어가지고 답을 구하세요. 알겠죠? 음, 계산은 또 생략합니다. 계산이 진짜 진짜 많네. 정답이 이렇게 나오게 생겼어. 이분의 삼, 아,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파이 플러스 이가 나온대요.
어. 다 해보세요. 아이씨, 해봐? 아이씨, 알았어. 이분의 루트 삼 집어넣었어. 그럼 얘가 뭐가 돼요? 얘가, 아, 그러니까 삼분의 이 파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루트 삼 되고요. 여기에 지금 이분의 삼 파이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 하니까 플러스 삼분의 일 파이가 되죠. 플러스 이가 되죠. 얘가 뭐예요? 이의 비승 방금 구한 거죠? 어, 여기다가 지금 a 값을 더하래요. 그럼 얘랑 쟤랑 더하면 얘가 그냥 파이로 바뀌잖아. 얘가 정답이라고. 알겠어요? 이런 거 시키지 마. 자, 넘어가.